요즘 고물가와 고금리, 도시가스비, 전기요금의 폭등으로 모두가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행정안전부는 2월 5일 보도자료에서 보조금24를 통해 난방비 요금 인상으로 어려움을 겪는 취약계층에게 지원하는 각종 정책을 쉽게 확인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보조금24에서 산업통상자원부의 에너지바우처 저소득층 에너지 효율 개선, 보건복지부의 긴급복지연료비 및 전기요금 지원, 한국전력공사의 전기요금복지 할인, 한국지역난방공사의 에너지복지요금 지원, 한국에너지재단의 저소득층 에너지효율 난방개선 난방지원, 경기도의 장애인 가구 냉난방비 지원 등 정부 및 지자체 공공기관 등이 제공하는 30여 개의 가스 전기 난방비 지원 서비스 대상 여부 확인이 가능합니다. 전기와 도시가스 요금 할인을 받는 에너지 상품권은 소득 기준과 세대원 특성 등을 고려해 제공됩니다. 지난해 대비 동절기 에너지 상품권 가구당 평균 지원 단가를 종전 15만 2천 원에서 30만 4천 원으로 2배 인상해 지원할 예정입니다. 또 전기요금 복지 할인 서비스는 장애인, 국가유공자 및 기초생활수급자에게 월 최대 1만 6천 원의 전기요금을 할인해주는 정책으로 보조금24를 통해 대상 자격이 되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다양한 난방비 지원에 대한 자세한 혜택 내용, 신청 방법 등을 보조금24에서 안내받을 수 있으며 내가 받을 수 있는지 여부도 맞춤형으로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조금24 서비스는 정부24에서 들어가기 후 보조금24 이용 동의를 거치면 나의 혜택에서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디지털 약자는 신분증을 지참해 가까운 주민센터에서 직접 보조금24 혜택을 확인하거나 정보 제공동의 신청서를 작성해 제출하면 자녀가 혜택을 대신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행안부 홈페이지에서 보도자료와 보조금24에서 확인할 수 있으며 정부24 링크는 더보기란에 공유해 드리겠습니다.